자, 그럼 이번에는 꼭 봐야 하는 엄선 추천작 만나보겠습니다. 골라볼까요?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아, 이거다. 오늘의 엄선 추천작 OCN 본대로 말하라입니다. 오씨엔은 아시다시피 장르물을 굉장히 잘 만드는 장르물 소문난 맛집이잖아요. 이번에 새로운 작품이 또 하나 나왔습니다. 어, 본대로 말하라는 연쇄살인마를 잡는 광역수사대 얘기인데요. 특별한 능력 있는 경찰 한 명 정도는 또 나와줘야 뭔가 또 얘기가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듣도 보도 못한 능력을 가진 한 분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픽처링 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발음을 똑바로 해야 되는 게 이게 피처링은 그냥 노래 듀엣하는 거고 picturing, 어떤 장면을 사진을 찍듯이 정확하게 기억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어, 제 주위에도 이런 친구들이 고등학교 때 많았어요. 그 교과서를 거의 찍듯이 외워가지고 뭐 국사책 이십사 페이지 세 번째 줄에 있던 거 기억 안 나니? 뭐 국사책 팔십오 페이지 세종대왕 손에 들고 있던 그거 기억 안 나니? 이런 거를 많이 했던 그것이 또 수사할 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디다. 한 번 본 것을 모조리 기억하는 차수영은 배우 최수영이 맡았습니다. 최수영 누구냐고요? 우리 소녀시대 수영 양이 맡았습니다. 어, 그동안 드라마와 영화로 차근차근 경력을 쌓았죠. 저는 걸캅스를 그때 비행기에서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최수영 씨가 정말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구나 되게 맛깔났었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오빠 얘 누구야? 라고 등장해가지고 굉장히 또 인기몰이를 했던 우리 방울이 진서연 씨가 카리스마 넘치는 팀장으로 변신을 했다고 합니다. 일단 그 여자 두 분만으로도 제 마음을 사로잡았고요. 또 한 가지 또 장르물 하면은 이분 안 나올 수 없습니다. 우리 장혁 씨. 추노 이후에 장르물 전문으로 이제 쭉 해오고 있잖아요. 방송 이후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아주 많다는 소문이 자자하죠. 서스펜스 스릴러 드라마 OCN 본대로 말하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보이는 건 모두 사진처럼 떠올릴 수 있어요.
한번 보면 그대로 기억하는 형사의 연쇄 살인마 검거 작전이 펼쳐집니다. OCN 본대로 말하라.
거기서! 움직이지 마. 진정하고.
범인을 잡고 싶지만 현실은 도망간 염소나 잡아야 하는 시골 순경 차수영.
아이, 하늘에 빵꾸가 났나 그냥 무섭게 내리네. 아이, 누가 여기다 이런 걸 버렸대? 응?
왜 사건은 꼭 비 오는 날 터지나 모르겠어요.
네, 홍은지구대입니다. 네?
일단 뭐 신고를 받았으니 출동은 해야겠죠?
어, 주변에 씨씨티비도 없고 어쩌지? 가만히 놔두면 다 떠내려갈 것 같고 감식반 오려면 오래 걸릴 테고 안 되겠어.
옛 어른들 말씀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중간을 간다고 했는데 뭐 좀 해보려다가 진흙탕에 구르지를 않나 토막난 시체와 정면으로 마주치고 맙니다.
아, 원래 이 사체 토막들이 캐리어 가방 안에 있었는데, 아니 그게 저기 사고가 좀 있어가지고.
충성, 홍은지구대.
너야? 너 뭐하는 새끼야?
아,
수사의 기본은 현장 보존인 거 알아 몰라? 한심한 새끼.
결국 탈탈 털렸네요.
피해자 신원은 현재 파악 중입니다.
근데 어, 이 시체에 특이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런 게 나왔어요.
희대의 연쇄살인마 그놈의 상징인 박하사탕이 발견된 겁니다. 죽은 줄 알았던 그놈이 부활이라도 한 걸까요? 세상은 또 한 번 떠들썩해지죠.
저기 그놈은 살아있습니까?
그놈은 오 년 전 중건 삼거리 폭발 사건으로 공식적으로 사망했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한편 차순경은 자신이 망가뜨린 현장을 남다른 기억력을 발휘해 복구시키는데요.
제 근데 제가 현장을 다 기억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누워 있었고요. 피해자의 손이 이 손바닥에 하늘을 본 채 삐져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캐리어 옆으로 발자국이 하나 있었는데요.
핸드폰 복구했습니다.
똑같네. 차순경이 말한 거랑 완전 똑같아.
차수영 순경. 원래 그렇게 기억력이 좋아 아니면 관찰 능력이 뛰어난 건가?
아, 그거는 특정 조건이 주어지면요. 그러니까 어떤 순간이 찰칵하고 정지되는 것처럼 모든 게 기억이 나요.
찰칵? Picturing 능력 같은 건가?
그냥 긴장하거나 엄청 낯선 환경이거나 아니 뭐 신경을 거스르는 소리가 들리거나 그러면 몸이 좀 긴장이 되면서 그냥 기억이 나요, 다.
수영은 광수대 황하영 팀장에게 picturing 능력을 인정받고 꿈에 그리던 광수대에 투입되죠.
잠깐, 잠깐. 저 방금 전 사진에서 그 귀걸이한 여자 저 여기서 본 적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친 기억력으로 사건의 실마리를 점점 풀어가는데요.
어, 똑같네.
그런데 이때 자신이 범인이라고 주장하는 한 남자가 경찰서에 나타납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자수하려고요.
자수요?
네.
뭐야, 씨.
제가 바로 고민지를 죽인 그놈이에요. 박하사탕 연쇄살인마.
손 들어, 미친 새끼야. 손 들어!
열었고 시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피의자의 얼굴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증거도 있고 정황상 범인이 맞긴 맞는데
피의자 강승환이 계획적으로 피해자를 살해하고
그 개줄남자.
뭔가 모르게 찝찝한 기분은 당초에 뭘까요?
시신을 훼손한 범행 수법이 잔인한 점, 그리고 범행을 시인했고 증거가 충분한 점을 감안하여.
슬픈 예감은 틀린 법이 없죠. 결국 사건이 또 터지고 맙니다. 대형 사고로요.
어, 뭐야?
순식간에 범인을 죽이고 떠난 정체불명의 남자. 박하사탕 하나만 남기고 바람같이 사라졌는데요.
맞습니다.
정말 연쇄살인마 그놈이 살아있는 걸까요? 비티비에서 확인하세요.
이젠 네가 본 걸 얘기해봐. 판단은 내가 할 테니까.
본대로 말하라에는 엄청난 기억력을 가진 차수영 외에도 능력자 한 명이 나오는데요. 오 년 전 그놈을 잡으려다가 폭발 사고로 존재를 감춘 천재 프로파일러 오현재입니다. 사고로 뭐 몸은 만신창이가 되고 또 눈은 보이지 않지만 어, 천재적인 능력만큼은 그대로죠. 오현재, 차수영 두 천재의 첫 만남 준비했습니다. 비티비로 만나보시죠.
따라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따라오라는 황하영 팀장.
어디 가는 건지 여쭤봐도 됩니까?
누굴 만날 거야. 네가 본 걸 지난번처럼 그 사람한테 말해주면 돼.
그 사람이 누군데요?
누구한테도 만났다는 걸 말하면 안 되는 사람.
다 왔어. 내려.
아니, 여기가 어딘지 알려주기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계세요?
아, 근데 오, 여기 분위기 너무 별로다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차수영이라고 하는데요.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
황하영 팀장님이 여기로 가라고 하셔서.
음, 키는 백칠십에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초반. 척추측만증이 있네. 평상시에는 운동화 차림일 거야. 하이힐은 거의 신어보지도 않았을 거고.
대박.
걸음소리 들으면 알 수 있어.
얼굴도 안 보고 차수영 파악 끝.
옷감 스치는 소리로 봐선 싸구려 면수죠.
이 사람 점쟁이 아니에요?
목소리에 자신감이 없었어.
용하다.
이젠 네가 본 걸 얘기해봐. 차에서 내려서 지금까지 네가 본 모든 거 말이야.
이번엔 수영의 테스트 시간입니다.
오십 대 후반의 키는 한 백칠십 정도고요. 가족은 부인과 아들 하나. 그 달력 내일 날짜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었어요. 해병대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손톱을 물어뜯는 버릇이 있고요.
과연 수영의 능력을 인정해줄까요?
이봐, 기억이라는 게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생각해봤어. 기억은 주관적이야. 넌 말이야. 본질은 잊고 쓸데없이 주변만 기억하는 과잉 기억 증후군이야. 일종의 강박증이지. 자존감은 낮고 의지는 약하고. <laughs> 아마 연애 경험도 없을 거야. 그지?
처음 만난 사람한테 너무 무례한 거 아닙니까? 그런 식이면은 뭐 저도 할 말 많겠는데요?
해봐.
건방지고 무례하고 아나무인이시고 뭐 그 성질 때문에 주변에 친구, 애인, 가족 아무도 없겠고 결국에 아무도 없이 여기서 혼자 고독사할 가능성이 크시겠죠.
두 사람은 첫 만남부터 할 말 못할 말 티키타카 제대로 주고받는데요. 앞으로 두 사람은 가꾸어질 수 있을까요? 비티비에서 확인하세요. 자, 오늘 tv픽 지금까지 듣도 보도 못한 픽처링 능력자가 나오는 본대로 말하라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어, 죽은 줄 알았던 그놈이 진짜로 죽은 건지 아니면 산 건지 죽었는데 산 척하는 건지 아니면 딴 놈이 그놈인 척하는 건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본대로 말하라 못 보신 분들은 일 회부터 정주행하세요. 이어서 몰아보기 추천작에서는 요즘 난리죠. 정말 국뽕의 주인공 패러사이트, 기생충의 두 주인공 이선균과 조여정의 드라마 준비했는데요.
생활 밀착형 검사로 변신한 이선균의 검사대전, 그리고 하루아침에 구십구억을 갖게 된 조여정의 구십구억의 여자 만나보시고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프로그램들은 리모컨에 빨간 버튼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바로 보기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한편으로는 성에 안 찬다 하시는 분들은 그 무한 리필로 즐기실 수 있는 월정액 무제한 상품권 있어요. 그거 눌러보시면 그냥 아주 그냥 원도 없이 한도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의 티비 프로그램을 골라드립니다. 우리 좋은 건 같이 봐요.